자, 안녕하세요. 훈이입니다. 자, 오늘 볼 코인 바로 이더리움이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클릭 부탁드릴게요. 자, 현재 우리 이더리움 보시면은 지금 단기적으로 박스권 지금 형성해주고 있죠. 자, 여기서 하락 나온다고 불안해하시는 분들 제가 딱 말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지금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 이유 가지고 와봤고요. 그럼 우리는 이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 솔직히 사고 싶잖아요. 그럼 이더리움의 이티에프로 가장 수혜를 받아 가격이 올라갈 코인 뭐가 있을까요? 저는 미리 준비를 해놨고요. 이미 들어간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훈이가 판단한 가장 수혜를 받은 코인 정보 궁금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이코라고 보내주시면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대체 우리 언제까지 가족 몰래 코인 하실 겁니까? 당당하게 수익 많이 나서 가족들 데리고 좋은 곳으로 외식 한번 나가야죠. 이제는 삼겹살에 소주만 먹지 말고 소고기에 와인 한잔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기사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자, 우리 이더리움 기사 한번 보시면은 미국 시장에서 첫 발을 디디면서 무려 십억 달러 이상의 거래액을 기록해줬습니다. 자, 특히나 블랙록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등 주요 기업들이 참여를 해서 높은 거래량을 보여줬는데요. 솔직히 저는 이번 데뷔는 성공적이었다라고 보여지고요. 비트코인이 이티에프 첫 거래했을 때 기록이 사십육억 달러보다는 좀 적지만 전 영상에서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십에서 십오 퍼센트보다는 확실히 높아 강력한 출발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비트코인 이티에프처럼 성공이 따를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원터무트의 분석에 따르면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첫 해에 사십팔억에서 사십육억 달러 정도 자금이 유치될 것으로 전망을 했다고 하고요. 자, 이 부분 보시면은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통해 이미 암호화폐에 익숙해진 투자자들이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더 빠르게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이더리움은 지금 전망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인 거죠. 자, 이어서 다음 기사 보시면은, 자, 보시면 오케이엑스 거래소 다들 아시죠? 이 오케이엑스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연관 삼십 개 이상의 현물 거래상을 상장 폐지한다고 지금 발표를 했죠. 이것은 거래 환경을 개선을 하고 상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거래상을 정리하기 위한 조치인데요. 폐지는 단계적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알트코인의 가치에는 크게 영향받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자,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다른 거래 페어로 여전히 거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더리움의 이티에프가 성공적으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이더리움은 뭐죠? 바로 alt들의 대장이죠. 그렇단 건 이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 이제 분명 엄청난 상승 나와줄 건데요. 그냥 손 놓고 계실 거 아니잖아요. 우리 여러분들 현재 다음 주자인 뭐 솔라나나 아니면 솔라나 관련 코인 잡아야 되나, 아니면 우리 이더리움, 그 다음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 잡아야 하나 지금 고민 중이실 것 같아서 저 훈이가 그 타이밍에 맞게 다 준비를 해놨고요. 날짜별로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제 가족들 눈치 그만 보시고 친구들 모임 나갈 때 기 그만 죽어야죠. 지금이 바로 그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렇게 alt들 지금 막 올라와 줄 때 잡으셔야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이제는 웃음이 끊기지 않을 수 있도록 이 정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우리 이더리움 차트 보시면 지금 이티에프 호재와는 다르게 아직까지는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그런데 비트코인 때도 점차 올랐던 거지 한 번에 팍 오르진 않았거든요. 이렇게 계단식으로 지금 점차 올랐던 거 비트코인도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슬슬 시동을 걸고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아직까지는 뭐 대선이다 아니면 비트코인 컨퍼런스다 뭐다 지금 힘을 숨기고 있는 상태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저항선을 뚫는다면 정말 크게 상승해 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제 예상 단기적으로는 한 칠백이십만 원대까지는 진짜 가볍게 올라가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현재 지금 알에스아이도 보시면은 아직 중간에 위치해 있고요. 이 가격 하락과는 반대로 지금 거래량은 계속해서 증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저는 그래서 이번에 홀딩을 하면서 좀 기다리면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추가 대응법과 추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